네. 이층의 악당 맨 처음에 시나리오 받았을 때 재밌게 읽었죠. 단숨에 읽어 내려갔어요. 그러면서 또 들었던 생각이 아무래도 이제 그 글을 읽고 난 이제 출연 제의를 받은 거니까 저한테 당신 이거 해보겠소 하고 이렇게 한 거니까 보통 배우들이 뭐 여러 가지 결정을 하겠지만 그런 밝은 이야기 속에 숨어있는 좀 전에 우리 기자님들 말했다시피 그런 그러그러한 인물 군상 그런 점이 저는 참 좋았어요. 그리고 이 이층의 악당 속에 담겨져 있는 그런 좀 쓸쓸한 그런 이야기들, 그 각 인물들이 이렇게 담아내는 그 성화의 부분, 아까 좀 전에 저도 영화 보면서 야, 저 스토리가 이층의 악당에서 없었으면 참 큰 뭐라 그럴까요? 축 하나가 빠지게 되겠구나 싶었어요. 그만큼 그런 각 인물의 그런 쓸쓸한 그런 이야기를 그런 유머와 웃음으로 이렇게 풀어낸 우리 손재곤 감독님의 그런 그 뭐라 그럴까요? 그 글, 그리고 그 마음, 그런 걸 이렇게 그 글을 통해서 이렇게 보였죠. 네, 그래서 이 작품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었고요. 그리고 뭐 넘버3 영광 그 얘기는 개인적으로 이 18번째 영화인 이 이층의 악당은 저한테 약간의 의미가 있는 작품이에요. 제가 뭐 이제 뭐 15년 뭐 이런 걸 떠나서 제가 개인적으로 골프 운동을 좋아해요. 어떻게 어떻게 이제 그걸 알게 됐고 좋아를 하게 됐는데, 그래서 18번째라는 게 이제 그쪽에서는 한 장이 끝나는 거거든요. <laughs> 한 라운드가 끝나는 거예요. 근데 아시다시피 저는 뭐 그걸 한 홀로 치면 지금 이제 18번째 작품 한 어떤 그 라운드가 이제 끝마치는 건데요. 도중에 뭐 혼자서 이렇게 생각도 해봤어요. 과연 제가 한 라운드에서 과연 점수를 몇 점을 쳤나 이렇게 생각해보겠는데, 어떤 경우에는 뭐 버디도 한번 해봤고, 어떤 때는 뭐 그야말로 막 어떤 홀에서는 뭐 처참하게 한번 정말 뭐 속상하게 막 그렇게 된 적도 있고, 하지만 그걸 또 다시 정신을 차려서 또 계속 플레이를 하고 있고, 근데 중요한 거는 저는 현재 상황 플레이어라는 거죠. 저는 아직 계속 하고 있는 중이에요. 선수 생활을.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제 마음가짐이 뭐 그걸 즐기든 뭐 하든, 네, 저는 현재 그런 계속 그 플레이를 하고 있는 플레이어고요. 기회가 된다면 뭐 계속 플레이를 하고 싶죠. 계속 하고 싶고, 근데 어느 순간에 분명히 이제 그만둘 때가 뭐 올 테니까 그 전까지는 뭐 그런 생각, 뭐 도중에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막 왔다 갔다 하죠. 꼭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서부터 어떻게 해야 되나서부터 하지만 분명한 건 제가 원했던 경기였고 제가 정말 절실하게 하고 싶었던 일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뭐 하고 있는 거고요. 영광 뭐 이런 거는 네, 있으면 좋고 없으면 아니고 할 수 없는 거죠. 하지만 계속 플레이를 하면서 그 관객들 저를 또 이렇게 봐주시고 또 이렇게 응원해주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좋은 경기 그리고 좋은 모습 그리고 괜찮은 경기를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죠. 네.
제목을 이층의 악당이라고 지은 것은 영화의 내용이 2층의 악당이 새 들어오기 때문에 이층의 악당이라고 지었습니다. 그리고 그 느낌 자체가 만화라기보다 만화일 수도 있고 제가 좀 추리소설 같은 것들을 가끔 읽는데 왠지 대형 서점에 가게 되면은 그런 출판사에서 이렇게 한 몇십 권씩 추리소설 그 문고판이 있어요. 가끔 한 권씩 있기 때문에 왠지 그 책 중에 한 권의 제목이었으면 재밌겠다라는 개인적인 취향이겠죠. 그리고 캐릭터 중심, 물론 캐릭터 중심의 영화로 읽혀졌다면 굉장히 좀 기쁜 일이고, 나름대로 좀 괜찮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캐릭터 중심의 영화를 만들려고 한 게 아니라 스토리도 좋고 캐릭터도 좋고 앞으로 어떤 유형의 영화를 만들더라도 영화에 등장하는 주인공, 조연들 모두 필요한 만큼 좋은 캐릭터가 나오도록 앞으로도 그럴 것이죠. 이 영화를 특별히 캐릭터 중심의 영화를 만든 게 아니라 어떤 영화를 만들더라도 좋은 캐릭터들이 나오도록 노력을 해야죠. 원제가 캐릭터들이었는데 어떻게 <laughs> 캐릭터들 그러면은 흥행이 좀 안 되겠죠. 그래서 이층의 악당을 지었습니다. 굳이 고집하는 건 아니고 <laughs> 추억이다. <laughs> 제가 이 스타일을 영화에 대한 재미에 대한 어떤 생각이 어느 정도 있는 거는 사실이고요. 근데 그걸 좀 논리 정연하게 그렇게 아직까지 이야기할 정도는 아닌데, 아, 난 이 스타일을 해야 돼 그런 거보다 같은 사람이 아무래도 대본을 쓰고 그리고 또 연출을 했기 때문에 유사한 점이 있을 수는 있겠죠. 근데 사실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원조 작품이랑 이 작품이 어느 정도 유사한가. 그리고 유사하다고 해서 전혀 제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지는 않고, 그냥 근데 저 잘 사실 모르겠어요. 달콤살벌한 연인은 그때 그런 아이디어가 또 그런 소재를 다루고 싶었던 마음이 들었고, 이번 작품은 또 이층의 악당 때는 또 이런 아이디어가 떠올랐고 이런 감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 영화를 만들었는데 아마 같은 사람이 대본을 썼고 연출을 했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 날 것 같아요. 두 개를 만들고는 아직 이 사람의 스타일이 어떻다 저떻다라고는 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예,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예. 아니요, 그런 건 없죠. <laughs> 그거는 관객들 마음이죠. 그건. <laughs> 많이 좀 봐주시면 하는 마음으로 매일 기도는 하지요. 근데 <laughs> 그거는 제 바람이고 저희들 바람이고, 관객들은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. 아니요, 편한 대로 보세요. 진짜 감상하는 방법은 터치하고 이럴 거는 없을 것 같고요. 아니, 미안합니다. 자꾸 삐딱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어떻게 봐달라? 좀 좋은 자세로 <laughs> 좀 시끄럽지 않게 막 그래요. 휴대폰 하고 그러면 옆 사람들 하니까 그 정도? 어떻게 보시는 거는 관객분들이 선택하실 문제인 것 같습니다.
본인은 두 작품하고 자기의 그런 걸 모르겠다고 우리 손 감독님은 얘기하지만 글쎄요, 그냥 관객으로서 그리고 참여한 배우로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떤 달콤 살벌한 연인, 그리고 지금 두 번째 다른 사람과는 정말 네, 꽤 다른 시선 그리고 다른 눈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이구나, 그런 거 느껴요. 지금 이렇게 그냥 이렇게 유머스럽게 또 얘기하고 뭐 그러지만 저속에 뭐 그걸 지금 웃기자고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이 진솔한 <laughs> 마음으로 그렇게 얘기하지만 네, 분명히 다른 건 내가 보는 눈과는 다른 눈으로 우리 손 감독님은 어떤 뭐 사건과 그런 걸 좀 이렇게 보는구나. 그래서 그런 눈이 참 개인적으로 참 부럽고, 그래서 뭐 하여튼 <laughs> 다른 작업 또 다음 작품 참 기대가 되기도 하고 기대가 됩니다. 이 작품은 뭐 어떤 바램으로 감상을 해주셨으면 좋겠냐면 뭐 아까 얘기한 뭐 18번째 이걸 다 떠나서요. 네, 혜수, 김혜수란 배우와 15년 만에, 네, 닥터봉 이후에 15년 만에, 네, 만났어요.
그때도 남녀 주연이었습니다. <laughs> 뭐 주연을 자랑하게 떠드는 건 아니고요. 쉽지 않은 작업이거든요. 그렇게 15년 후에 다시 만나서 또 이렇게 이제 뭐 꽤 많은 그러한 일들을 겪고 나서 배우로서 또 15년 만에 다시 한 무대에서 같이 공연한다는 거 참 쉽지도 않고 참 드문 일이고요. 그래서 뭐 옛날에 닥터봉을 봤던 20대 관객들은 지금 뭐 한 30대 중반, 후반이 되셨겠죠. 근데 그분들 옛날에 추억을 이렇게 가지고 오셔서 저 두 사람들이 이번에 또 저런 영화를 했구나 하는 그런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, 영화 장르도 코미디니까요. 편안하게 이렇게 한번 감상하고 좋은 추억, 네, 그런 것도 만들어 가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에요. 네.
저도 뭐 사실 저희는 그 최선을 다해서 만든 거고요. 예, 뭐 이왕이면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고 애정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지만 저도 사실은 감독님하고 비슷해요. 관객들한테 강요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고요. 그리고 뭐 이제 냉정한 그 평가가 남은 거잖아요. 그리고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이미 이제 다 끝난 것 같아요. 그 프로덕션 기간은. 그리고 후반 작업하는 동안, 물론 이제 후반 작업은 감독님하고 또 후반 스태프들이 더 열렬히 하셨겠지만, 예, 이제는 뭐 그 손을 떠났죠. 다만 이제 마음으로 그 관객분들의 어떤 그런 그 사랑 혹은 뭐 평가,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평가 이런 것들을 겸허하게 이렇게 받아들여야 될 것 같은데요. 네.
네. 쪽 봐주시고요. 왼쪽 봐주시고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